부터 성형 진실들을 낱낱이 밝혀줄 성형학계의 스타 이민구원장. 이미지에 맞는 웰빙 맞춤 성형을 선도하는 이 시대 성형의 선도주자 이민구원장과 함께하시죠.
네. 건강해지는 금요일입니다.
네.
누구나 아름다워지고 싶은 거는 본능이고요. 여자라면 더더욱 그렇죠. 요즘 점점 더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성형에 대해서 건강해지는 금요일에서 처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성형외과 전문의 이민구 선생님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리하시죠. 예.
네.
네.
요즘도 옛날처럼 정말 누구 사진 들고 와가지고 이 사람처럼 해주세요 이런 거 많이 합니까?
많이 하죠. 이렇게 스크랩을 해서
아, 그래요?
예.
네.
본인이 이제 원하는 눈을 갖고 오시면 제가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똑같이는 안 되지만 환자분이 원하는 느낌을 살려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근데 우리 김태희 씨는 참
누구 우리 김태희 씨는 뭐 같이 사세요?
아니, 워낙 제가 또 우리는 아니고
예. 아, 예. 아, 왜냐면 기분이 안 좋습니다. 우리라고 하시면. 우리도 같은 우리인데.
죄송합니다.
예.
예, 예.
김태희 씨가 실제로 보면 얼굴이 크시네요. <laughs> 네.
<laughs> 크게 왔습니다. 하여튼 김태희 씨는 굉장히 어려운 눈 얼굴이에요. 성형하기가. 왜냐하면 우리가 쌍꺼풀을 크게 해서 눈을 크게 한 눈도 아니고 또 코나 입이 따로 보면은 이쁜 코는 아닙니다.
네.
다만 좀
왜요? 이쁜데.
저도 뭐 크게 뭐 고칠 때, 어머.
어머!
놀라실 것 같은데. 네.
어머, 다른 사람 같아요.
근데 워낙 이렇게 예.
아니, 자기가 뭐라고 또 이렇게 손을 올려가지고 사진을 찍고, 예?
이렇게 가리시면 좀 안 좋은데
아, 네네.
네.
워낙 폼을 딱 재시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제 약간 코 화살코예요.
네.
네네.
화살코 씨에서 코를 이렇게 예쁘게 모아봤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주름이 좀 많으셔서
네.
예.
좀 주름 피는 수술을 했고요.
네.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주름도 폈고요. 뭐 보톡스나 필러 넣는 것처럼 이렇게 좀
눈.
예.
화사하게 했습니다. 또 눈썹이 동그라셔가지고 좀 웃겨 보이는데 약간 올려서 이렇게 좀 세련돼
네.
아.
보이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되면 이제 연기자로서 충분한 이미지가 되지 않을까.
저기 뭔가 착각하시는데 저분은 연기자가 아니라 개그맨이에요.
네.
<laughs> 지금 예, 이렇게 고치면은 안 돼요. 예, 야.
그렇죠. 아, 그러니까.
아니니까.
그럼요.
네.
그 이민구 선생님은 혹시 개인적으로 본인 얼굴 중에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으세요?
네. <laughs> 저도 환자들이 오시면 쌍꺼풀을 왜 안 하냐고 저한테 그래요.
예. 진짜 쌍꺼풀 안 하셨네?
예. 근데 안 했는데 저 같은 건 좀 어려운 눈이에요.
예. 예.
눈이 좀 튀어나왔고 그래서 제가 해야 되는데 시간도 없고 또 믿을 의사가 없어가지고 <laughs> 못하고 있습니다.
예. 야, 이거.
그죠.
야.
본인이 거울 보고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화장하듯이.
그러니까, 야, 이거 무서운 일입니다.
저도 불안해서 못하고 있어요.
예. 아, 최근 들어서 가장 이렇게 원하는 수술 부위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 어느 부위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뭐 눈하고 코가 좀 많죠.
아,
네.
1번은 눈,
눈, 2번은 코.
2번은 코, 예.
2번은 코.
아하.
오.
그 다음에는 이제 얼굴형이라든지 이제 가슴 체형 이렇게 이제 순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부모님들 때는 일자코 유행했죠. 실리콘 넣은 거.
예.
근데 일자코가 너무 티난다 그래서 이제 버선코를 했는데 또 버선코도 너무 확실하면 티나 보이니까 요즘은 반 버선코라고 그래서 살짝 코끝만 올라간 듯한 느낌이 있는 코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제일 수술을 안 한 듯한 느낌이 주게 자연스럽게 된 코라고.
아니, 그게 유행이 있다는
그게 한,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코 모양을 한 연예인들이 나오면 그런 트렌드가 있는 것 같아요.
얘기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렇다고 그때마다 무슨 옷 갈아입듯이 코 모양을 바꿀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거를 서랍 열고 뭐 맞춘 거 끼워 넣을 수도 없고.
성형으로 어디까지 이미지 변신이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뭐 눈, 코, 입을 이렇게 따로 봤을 때는 그 변화의 정도가 적을 수 있지만 모아놓으면 굉장히 다른 분위기가 될 수 있겠죠.
네.
뭐 최근에도 몇몇 연예인들이 이렇게 수술했다가 완전히 다른 이미지 때문에 오히려 더 고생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합쳐놓으면 굉장히 큰 많은 변화가 생길 수가 있겠죠.
맞아요.
아하.
고요.
그 박경림 씨 정도의 그 사각턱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도 그러면 이렇게 요즘 얘기하는 V라인, 이렇게 V라인 그게 돼요, 선생님?
네. 가능하죠.
가능은 해요.
그러니까 그 과거의 그 사각턱 수술하고 좀 달라요, V라인은. 옛날에는 이 턱만 많이 잘라서 여기만 가늘게 하려고 했는데 이제 뭐 주름 수술은 뭐 이렇게 우리가 새로운 눈, 새로운 코로 되는 게 아니라 나의 10년 전으로 가기 위한 노력이거든요.
예.
네.
그래서 보통 요즘 특히 이제 연령이 점점 우리가 증가하니까 우리가 뭐 눈가 주름이라든지 볼에 있는 주름을 교정을 해서 우리가 나의 10년 전으로 가서 자신감 있게 활동할 수 있으면 뭐 좋은 쪽의 측면도 있습니다.
예. 어떻게 펴요, 선생님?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주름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laughs> 네.
왜요? <laughs> 왜?
방송할 생각하고 되게 관심을 보이시니까 <laughs> 사적인 거에 관심을 보이시니까 그렇죠.
아니, 요즘 이상하게 주름이 이렇게 늘어서, 예.
그러니까 주름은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이게 표정 지을 때 지는 주름이 있거든요.
예.
웃거나 찡그릴
네네.
예.
때 그런 주름들은 보톡스를 맞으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비용은 얼마 정도? 그 여러 사람이 같이 가면 좀 싼가요, 그거, 선생님?
제가 말씀드릴게요. 80, 이거 80. 80.
해본 경험 있으시네요.
80 맞아요?
한 뭐 50에서 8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그 정도. 아, 그 정도. 여러 사람이 가면 좀 싸게 되나요?
그렇죠. 우리가
그렇답니다.
그렇구나.
10명 이상 묶으면 본인은 공짜예요.
그렇구나.
너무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 방청객 어머니들이랑 같이 가야 되겠다. <laughs> 모아가지고 둘, 넷, 여섯, 여덟 이렇게 뭐.
성형하게 되면은 결혼하신 분들은 같이 오시라고 말씀드려요.
예.
왜냐하면 과정 중에 그 보호자가 이렇게 도와주면 훨씬 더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같이 오면 그러면 그 남편들이 원하는 크기가 있고 뭐 아내가 원하는 크기가 있을 텐데 거기에서 오는 어떤 갈등 뭐 그런 거는
그럼요. 네.
이 사람이 참, 참
혹시 없을까?
아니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구체적입니다.
보통 같이 오시면요, 남편분들이 이제 반대했기 때문에 이렇게 꿍 하고 계세요.
예.
이제 여자분들이 이제 뭐 어떤 크기를 뭐 B컵 이렇게 해서 크기를 맞춘 다음에 이제 저하고 디자인을 하고 나가시죠.
네.
나가시면 남편분이 꼭 한번 이렇게 문을 열고서 이렇게 고개를 내밀고 이왕이면 크게 달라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어차피 하는 거.
반대하는 척.
분이 대부분이에요.
아, 이거군요.
어차피 하는 거.
아, 선생님, 크게 하면 더 비쌉니까?
기왕에 할 거면.
예, 예.
아닙니다. 뭐 이러면, 그러면 크게 해주세요.
기왕이면.
<laughs> 보통 이제 몰래 이제 아내는 올라가시고 몰래 오셔가지고 한마디 하시고 많이 오시고
네. 아, 정말.
그 왜 영화 미녀는 괴로워 보셨어요, 선생님?
있습니다. 네, 봤습니다.
아, 보셨군요.
아, 그렇게 돼요?
네.
가능해요?
약간 그 뚱뚱하신 분들이 수술을 하러 오신 분 계세요. 계셔서 저 개인적으로는 원래 한 그 지방 양을 보통 우리가 한 4,000에서 5,000cc, 한 4, 5리터까지만 뽑는 게 일반적인 건데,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동반된 어떤 수술을 해야지 가능한 거지 지방 흡입만으로는 안
예.
그냥 영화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 테고, 물론 뭐 의학.
돼, 가능하지 않죠. 그렇죠. 네.
그렇다면 우리 성형외과 전문의 이민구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미의 기준 끝으로 한 말씀 듣고 정리할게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환자분들이 본인이 느끼기에 자연스러운 느낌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본인 우리가 아무리 이쁘다 하더라도 본인 스스로가 그 문제에 대해서 자신이 있으면은 그 자신감 있는 표정과 얼굴이 제일 아름다운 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자, 자신감 있는 모습, 그거는 바로 내면에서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고요.
네.
자, 오늘 도움 말씀해 주신 우리 성형외과 전문의 이민구 선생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 가장 빛나는 아름다움이랍니다.
네.
여러분, 아름다우십니다.
자신 있게 살자고요.
<laughs> 네.
다음 주 월요일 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